안녕하세요. 미스터리 탐험 채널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역사 속에서 가장 당연하게 여겨지는 사실 하나가 있죠. 바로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천사백구십이 년에 항해하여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콜럼버스가 도착하기 전까지 그 거대한 대륙은 텅 비어 아무도 몰랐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이 상식을 완전히 뒤엎을 겁니다. 수많은 고고학적 증거와 고대 기록들이 콜럼버스는 사실 두 번째 아니 어쩌면 세 번째 방문자였을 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학자들이 수백 년 동안 외면해왔던 콜럼버스 이전의 미스터리. 콜럼버스보다 수백 년에서 수천 년 앞서 신대륙을 밟았던 진짜 탐험가들의 정체는 누구이며 주류 역사는 왜 이 놀라운 사실을 꽁꽁 감춰왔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역사 상식을 완전히 새롭게 정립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콜럼버스보다 오백 년을 앞섰던 북유럽의 거친 바이킹. 우리가 콜럼버스에게 속았다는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증거는 바로 북대서양 건너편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첫 번째 진짜 발견자는 바로 바이킹입니다. 바이킹의 아메리카 정착 증거, 랑스 오 메도스. 콜럼버스가 카리브해에 발을 디디기 약 오백 년 전인 서기 천년경, 바이킹의 탐험가 레이프 에릭 솔리프 에릭선과 그의 일행은 이미 북미 대륙의 땅을 밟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화나 전설이 아닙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캐나다 뉴펀들랜드의 북쪽 끝자락에 위치한 랑스 오 메도스라는 작은 마을에서 결정적인 고고학적 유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북유럽 바이킹의 건축 양식과 완전히 일치하는 여덟 채의 긴 집터가 발굴되었고, 철기 제작 도구와 바이킹이 사용했던 방추차, 그리고 그들의 것으로 확인된 청동 핀 등 수많은 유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탄소 연대 측정 결과 이 유적지는 약 천 년 전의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즉 콜럼버스가 태어나기도 훨씬 전에 바이킹이 북미 땅에 정착촌을 세우고 살았다는 명백한 증거인 셈입니다. 랑스 오 메도스는 현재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바이킹의 아메리카 방문은 더 이상 미스터리가 아닌 역사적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바이킹은 왜 정착에 실패했을까? 그렇다면 이미 아메리카에 도착했던 바이킹은 왜 그곳에 영구적인 식민지를 세우지 못하고 철수했을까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추정됩니다. 첫째, 바로 원주민과의 충돌입니다. 바이킹은 자신들이 스케링가르라고 불렀던 북미 원주민들, 아마도 이누이트나 알곤킨 부족과 끊임없이 무력 충돌을 겪었습니다.
바이킹의 사가에는 이 원주민들과의 잔혹한 전투 기록이 상세하게 남아 있습니다. 둘째, 본국과의 보급로 유지의 어려움입니다. 유럽 본토에서 너무 멀리 떨어진 낯선 땅에서 혹독한 기후와 척박한 환경 속에서 대규모 정착을 유지하는 것은 당시 기술로는 엄청난 도전이었습니다. 결국 바이킹은 몇 년간의 시도 끝에 정착을 포기하고 유럽으로 돌아갔습니다. 바이킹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발견이란 그 땅을 밟는 것만을 의미할까요? 아니면 그 땅을 정복하고 점령하여 문명을 영구히 남기는 것을 의미할까요? 콜럼버스가 발견자로 칭송받는 이유는 결국 그 이후에 일어난 유럽의 대규모 식민지 개척 때문이 아닐까요? 둘째, 십사 세기 아프리카 황금제국에 숨겨진 대서양 원정. 콜럼버스 이전의 아메리카 대륙 방문자에 대한 또 다른 놀라운 주장은 아프리카 대륙 서쪽, 현재의 말리 지역에 존재했던 말리 제국에서 나옵니다. 세계를 놀라게 한 말리 제국의 황금왕, 무사 일 세. 십사 세기 말리 제국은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서 가장 크고 부유한 제국이었습니다. 특히 만사무사라는 황제는 역사상 가장 부유했던 인물 중 한 명으로 기록될 만큼 막대한 양의 황금을 소유했습니다. 이 만사 무사가 천삼백이십사 년 성지 순례 이슬람교의 하지를 위해 이집트 카이로를 방문했을 때 그가 가지고 온 엄청난 양의 황금 때문에 한동안 카이로의 금 시세가 폭락할 정도였습니다. 이 사건을 기록한 아랍 역사가들은 무사 일 세의 전임자인 그의 형 만사 아부바카르 이 세에 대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합니다. 대서양 끝을 보고자 했던 황제의 원정. 아부바카르 이 세는 이미 서쪽 대서양 너머에 대한 강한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해안가를 탐험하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대양의 끝은 어디인가? 라는 질문에 답을 얻고자 했습니다. 아랍 역사가 알마이너스 우마리의 기록에 따르면 아부바카르 이 세는 대규모 탐험대를 구성하여 대서양으로 보냈습니다. 첫 번째 원정은 이백 척의 배로 이루어졌는데 대부분의 배가 돌아오지 못하고 오직 한 척의 배만이 겨우 돌아와 바다 한가운데 거대한 흐름에 휩쓸려 다른 배들은 사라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이 보고를 들은 아부바카르 이 세는 좌절하기는커녕 오히려 탐험에 대한 열망이 더욱 커졌습니다. 그는 두 번째 원정을 위해 무려 이천 척의 배를 건조했습니다.
아부바카르 이 세는 황제의 자리를 동생인 무사에게 물려주고 스스로 이 웅장한 이천 척의 함대에 올라타 대양의 끝을 찾아 대서양으로 출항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프리카인의 아메리카 흔적. 아부바카르 이 세의 대규모 탐험대가 아메리카 대륙에 도달했을까요? 증거는 명확하지 않지만 흥미로운 간접 증거들이 있습니다. 콜럼버스의 기록. 콜럼버스 자신이 원주민들로부터 그들의 창에 아프리카에서만 발견되는 구마나라는 금 합금이 묻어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기록했습니다. 콜럼버스는 심지어 이 합금의 출처를 알아내기 위해 아프리카 기니 지역으로 배를 보낼 것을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올메카 문명 조각상. 멕시코 지역의 고대 올메카 문명 유적지에서는 아프리카인의 특징을 가진 거대한 두상 조각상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주류 역사학계는 이것을 올메카의 예술적 표현으로 보지만 비주류 학자들은 아프리카인의 영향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로 주장합니다. 이천 척의 배를 이끌고 대서양으로 나선 황제의 이야기. 이 거대한 탐험이 아메리카 대륙의 문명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는 여전히 풀리지 않는 역사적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콜럼버스보다 백칠십여 년 앞서 대서양을 건너고자 했던 아프리카 황제의 이야기는 우리가 아는 역사가 얼마나 유럽 중심적인 시각에 갇혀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셋째, 세계 지도를 바꾼 명나라의 대항해. 가장 충격적이고 논쟁적인 가설은 아시아에서 나옵니다. 바로 명나라의 위대한 제독 정화의 대함대 이야기입니다. 정화의 웅장한 보선 함대. 십오 세기 초 콜럼버스가 항해를 시작하기 수십 년 전 중국 명나라에서는 엄청난 규모의 해양 원정이 이루어졌습니다. 황제 영락제의 명을 받은 환관 제독 정화는 역사상 유례없는 거대한 함대를 이끌고 대항해를 시작했습니다. 정화의 함대는 수백 척의 배로 이루어졌는데 그중 가장 큰 배인 보선은 길이가 백이십 미터가 넘었고 수천 명의 선원을 태울 수 있었습니다. 이는 콜럼버스의 작은 배 산타마리아호보다 훨씬 크고 기술적으로도 월등했습니다. 정화는 천사백오 년부터 천사백삼십삼 년까지 총 칠 차례의 원정을 통해 동남아시아, 인도, 페르시아만, 아라비아 반도, 그리고 아프리카 동해안까지 진출했습니다. 그의 기록은 아프리카 케냐까지의 항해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정화의 아메리카 방문설, 천사백이십일 년 가설. 여기서부터 미스터리가 시작됩니다. 일부 학자들은 정화의 함대가 아프리카 동해안을 넘어 대서양을 횡단하여 아메리카 대륙에 도달했다고 주장합니다. 이를 천사백이십일 년 중국이 세계를 발견하다 가설이라고 부릅니다.
이 가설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피리 레스 지도의 미스터리. 천오백십삼 년 오스만 제국의 제독 피리 레스가 작성한 지도는 콜럼버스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남극 대륙의 해안선까지 놀랍도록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피리 레스 제독은 이 지도가 오래된 문서들을 참조하여 제작되었다고 밝혔는데, 일부 학자들은 이 원본 지도 중 하나가 정화의 함대가 남긴 세계 지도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중국풍 유물과 작물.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콜럼버스 이전에 중국과 아시아에서만 재배되던 특정 작물, 예를 들어 아시아 면화의 유전적 흔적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서해안 지역에서 중국의 것으로 추정되는 오래된 닷돌과 도자기 조각이 발견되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콜럼버스의 지적 소스. 콜럼버스가 항해에 앞서 정화의 원정 기록을 담은 지도를 보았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그가 스페인 왕실을 설득할 때 제시했던 지도는 어디서 왔을까요? 왜 정화의 기록은 사라졌을까? 이 가설이 사실이라면 왜 중국은 그 위대한 발견의 기록을 남기지 않았을까요? 정화의 마지막 항해가 끝난 후 명나라의 정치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해양 원정은 사치스럽고 위험한 것으로 간주되었고 해양 활동에 대한 통제가 강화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정화의 항해에 대한 공식 기록 대부분이 황제의 명령으로 불태워지고 파기되었습니다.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명나라는 쇄국 정책을 택하고 스스로 문을 닫아버린 것입니다. 이 때문에 정화의 아메리카 방문설은 여전히 풀리지 않는 역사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결론, 역사는 승자의 기록일 뿐인가? 오늘 우리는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를 발견했다는 단순한 역사 상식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들을 파헤쳐 보았습니다. 콜럼버스보다 오백 년 먼저 북미 대륙을 탐험했던 바이킹, 이천 척의 배를 이끌고 대서양으로 나섰던 아프리카 말리 제국의 황제, 세계 지도를 그렸을지 모르는 명나라의 위대한 제독 정화. 왜 이들의 이야기는 역사 교과서의 메인 페이지를 장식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비주류 학설로 치부되어 왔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역사는 승자가 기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콜럼버스가 이끈 유럽 세력은 단순히 땅을 밟는 것을 넘어 아메리카 대륙을 정복하고 식민지화하여 그들의 언어, 문화, 그리고 역사를 심었습니다. 바이킹은 정착에 실패했고 아프리카 황제는 돌아오지 못했으며 중국은 스스로 기록을 불태웠습니다. 결국 유럽 중심의 세계관을 바탕으로 재편된 역사 속에서 이들의 놀라운 탐험 기록은 지워지거나 축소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발견이라는 단어 뒤에는 언제나 정복과 지배라는 냉혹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미스터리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가 전부가 아닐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금지된 지식과 외면받은 증거들 속에서 진정한 역사의 퍼즐 조각을 찾는 것은 바로 우리들의 몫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당신의 지적 호기심을 폭발시켰기를 바라며 다음 미스터리도 함께 파헤쳐 봅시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